성경을 매일 읽으면 일어나는 열 가지 놀라운 변화. 여러분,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 보면 성경 읽기가 쉽지 않죠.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건 머리로 알고는 있지만 한편으로 도대체 성경을 읽으면 뭐가 달라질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매일 읽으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생각, 마음, 행동이 바뀌고 삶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경을 매일 읽을 때 나타나는 열 가지 놀라운 변화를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내면이 변화된다. 여러분, 살다 보면 점점 화나 짜증이 많아지게 되지 않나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별것도 아닌데 짜증이 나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성경을 읽으면요, 사람이 조금씩 온유해지고 성품이 다듬어집니다. 여러분 혹시 한문철의 블랙박스 보시나요? 저도 핸드폰 쇼츠로 종종 보는데요. 한문철의 블랙박스를 보면 조금만 끼어들어도 빵빵 화내고 다른 차가 내 앞에 못 끼어들게 하려고 앞차에 바짝 붙이고 심지어는 창문 내리고 욕설을 하는 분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성경을 매일 읽는 분들은요, 그런 사람들과 달리 점점 더 온유해지고 성격이 바뀌기 때문에 한문철의 블랙박스에 나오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매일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을 닮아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도 원수를 위해 기도하셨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도 모르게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 성질 같았으면 욱하고 화냈을 일도 성경을 읽으면 그래, 저 사람도 무슨 사정이 있겠지 하면서 참고 지나가게 됩니다. 또 성경을 읽으면 내가 변하고 내 성격이 바뀌고 내가 바뀌니 우리 집 가정 분위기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성격이 원래 그래 하지 마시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서 예수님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삶의 방향을 찾게 된다. 여러분, 요즘 세상이 너무 복잡하죠. 운전을 하고 다니다 보면 초행길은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고민하면서 갈피를 못 잡을 때가 많아요. 내가 하는 일이 정말 맞는 걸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고민 안 해보신 분 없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요. 마치 하나님이 내 길을 비춰주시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윗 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다윗도 처음부터 왕이었던 게 아니잖아요. 양을 치는 목동이었던 그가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광야에서 밤을 새우고 목숨을 걸고 도망다니고. 근데 다윗은요, 자기 생각대로 움직인 게 아니라 늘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하나님, 이 전쟁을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어느 순간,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이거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여러분도 살면서 비슷한 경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막막할 때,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 성경을 읽어보세요. 그 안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세 번째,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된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한 적 있으세요? 괜히 초조하고 걱정거리가 많고 어떤 날은 그냥 이유 없이 우울한 날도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게 뭘까요? 성경을 읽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 마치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토닥여 주시는 것 같은 평안이 찾아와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가실 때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풍랑이 막 몰아치고 배가 흔들리는데 제자들은 벌벌 떨면서 예수님, 우리 죽게 생겼습니다 하면서 소리쳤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고요하게 바람아 잠잠하라 하시니까 그 무섭던 풍랑이 멈춰버렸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돈 걱정, 자식 걱정, 건강 걱정. 걱정이 끝이 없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마치 예수님이 내 마음속 폭풍을 잠잠하게 해주시는 것 같은 평안을 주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을 여러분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기도가 깊어진다. 기도를 하긴 하는데 맨날 똑같은 말만 하고 끝나요. 제 기도는 너무 형식적이에요. 깊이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꼭 성경을 읽어보세요. 왜냐하면 성경을 읽다 보면 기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원하는 대로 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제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늘 이렇게 하셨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아버지, 이 잔을 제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도 성경을 읽다 보면 기도가 점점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기도의 응답이 달라집니다. 기도가 깊어지고 내 기도가 변하면서 내 삶도 변합니다. 다섯 번째, 믿음이 강해진다. 여러분, 솔직히 믿음이 흔들릴 때 있죠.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응답이 너무 길어질 땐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걸까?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성경을 보면요, 믿음의 사람들이 절대 쉬운 길을 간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도요, 백 살이 되도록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노아도요, 백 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다 비웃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믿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을 읽다 보면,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면서 믿음이 회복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성경을 펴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십니다. 여섯 번째, 나쁜 습관에서 벗어나게 된다. 여러분, 혹시 고치고 싶은 습관 있으세요? 사소하고 작은 거라도 괜히 후회되는 행동들 있잖아요. 아, 또 과식했네. 별것도 아닌 일에 괜히 화냈나. 이제 술, 담배 좀 줄여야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나쁜 습관은 단순히 의지로만 해결되지 않아요. 내가 이제부터 안 그래야지 결심해도 며칠 못 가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의 힘만으로는 어렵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내가 새 사람이 되거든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다른 걸로 내 습관을 바꾸려 하면 실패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이 바뀌면 행동도 바뀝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분이 매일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후회하길 반복했어요. 근데 술을 마시는 대신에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술 마시는 횟수가 줄어들고 대신 기도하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고치고 싶은 습관이 있는데 본인 노력만으로 힘들다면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바꿔주십니다. 일곱 번째, 더 감사하게 된다. 여러분, 혹시 요즘 감사 잘하고 계시나요? 매일 똑같은 일상이고 별로 기쁜 일도 없는데 감사할 게 뭐가 있나 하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그런데요, 성경을 읽으면 감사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원망을 많이 했어요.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려왔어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어요.
맨날 불평하고 원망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두셨나요? 아니에요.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족하지 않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연하게 누리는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내가 가진 게 이렇게 많았구나 하고 깨닫게 돼요. 그러면 불평이 사라지고 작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덟 번째, 관계가 회복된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서먹서먹한 사람이 있으세요? 가족이든 친구든 예전엔 가까웠는데 멀어진 사람. 먼저 연락하고 싶긴 한데 자존심 상해서 못하겠어. 괜히 연락했다가 더 어색해지면 어쩌지. 그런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용서하라, 먼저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도 우리를 용서하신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먼저 손 내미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나는 절대 용서 못해 하던 사람도 성경을 읽으면 어느 순간 그래, 내가 먼저 연락해 볼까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여러분, 용서가 안 되고 누군가와 관계가 끊어진 상태라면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아홉 번째, 두려움이 사라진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두려움이 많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 경제가 불안한데 내 노후는 괜찮을까? 특히 요즘처럼 어려운 시대에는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걱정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읽으면 이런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삼백육십오 번이나 나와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 하나님이 하루에 한 번씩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사도 바울도 감옥에 갇혔을 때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왜냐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함이 생겨요. 혹시 지금 걱정이 많고 미래가 불안하다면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열 번째, 영적인 성장이 일어난다. 마지막으로 성경을 읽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냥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신앙이 자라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매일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장기의 자녀들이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죠? 힘이 없고 성장할 수 없죠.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지 않으면 신앙이 자라지 못하고 작은 시험에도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반대로 성경을 읽으면 내 믿음이 단단해지고 신앙이 깊어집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고 확신이 생기니까 세상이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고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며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성경 읽기의 중요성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세요. 말씀을 통해 평안을 얻고 믿음이 자라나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이 말씀 안에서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밥을 먹지 않으면 힘이 빠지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매일 먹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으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달라지고 삶이 변화됩니다.
혹시 나는 성경을 읽어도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내용이 어려워서 읽어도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한 장, 두 장씩 읽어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할 겁니다. 작은 씨앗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하세요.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주님, 오늘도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귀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승리하세요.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